안녕하세요. 전라도우회전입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기쁜 하루, 감사한 하루 많이들 보내시고 계신 거라고 저는 믿고 있습니다. 자, 오늘도 정말 좋은 일들 많이 일어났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민주당 큰일 났습니다. 이거 어떡할 겁니까? 이재명 구속해야 된다고 지금 난리예요. 지금 부산에서 젊은 층 엠지 세대가 지금 이재명 구속해야 된다. 반국가 세력 종북 척결하라. 민주당 해체하라. 지금 난리가 아닙니다. 큰일 났습니다. 지금. 사진을 보니까 지금 대부분 보세요. 다 젊은 애들이에요. 지금 이십 대, 이십 대, 나이가 많아봐야 삼십 대 정도, 삼십 대 정도. 거의 다 이십 대예요. 지금. 무려 이십 대가, 이십 대, 삼십 대, 무려 사백 명, 사백여 명이 지금 대규모 집회를 했다고 합니다. 큰일 났습니다. 대통령을 석방하라. 부산 가득 정말 온 땅에 지금 울려 퍼지고 있습니다. 보세요. 이십육 일 부산시 중구 광복동 패션거리에서 자유민주주의의 수호와 대통령 탄핵 심판 기각을 부르짖는 부산 시민 외침이 거리를 크게 울렸다. 이렇게 기사가 나왔습니다. 이들은 Stop the Hill을 외치며 부정선거를 검증하라 푯말을 들고 큰 소리로 구호를 외쳤다고 합니다. 더불어민주당 하수인 공수처를 규탄한다며 대통령을 불법 체포하고 법치를 농단하는 공수처 오동운을 처벌하라. 그러면서 부산 시민들에게 위기의 대한민국 실상을 알리고 싶었고 또 같이 동참하자 이런 목적으로 집회를 하셨던 것 같습니다. 또한 연설을 하는 사람이 거의 다 삼십 대가 차지했다고 하고요. 시간이 지날수록 아스팔트에 나오는 이십 대, 삼십 대가 점점 늘어나고 있어요. 그렇게 말씀도 하시고 또 이어서 엠지 세대가 대거 참석하여 집회 분위기가 생기도 넘치고 더욱 활기찬 그런 행진도 했다고 합니다. 부산 시민들 반응도 굉장히 호의적이고 박수를 치며 환호하는 행인들이 아주 많았다고 합니다. 정말 좋은 일이죠. 이게 정말 당연한 반응입니다. 왜 저 청년들이 거리로 뛰쳐나왔겠어요? 자, 정치인들이 한번 각성을 해야 되고 반성을 해야 됩니다. 지금 민주당과 이재명 하는 짓을 보세요. 이거 보세요. 기사. 자, 이혜원 경기도 의원입니다. 이재명 전 지사가 지금 경기도에 남긴 빚만 일조 오천억이에요. 빚내는 사람은 따로 있고 갚는 사람 따로 있고 지금 이런 실정이라는 건데 지금 국민들이 이런 사실을 잘 모르고 있죠. 문재인 전 대통령께서 나라 국정을 운영할 때 무려 가계빚만 천조가 넘었습니다. 천조. 이거 보세요. 문재인 정부 때 나라 빚 천조 넘었다. 민생 말할 자격 없다. 그놈이 그놈입니다. 좌파가 정권을 잡으면 나라 빚을 그냥 천조든 이천조든 찍어냅니다. 이거 어떡할 거예요?
이혜원 부위원장에 따르면 경기도는 이재명 전 지사 재임 중 재난기본소득의 재원을 마련하기 위해서 일조 오천억이라는 융자를 경기도에서 받은 겁니다. 그거 지금 갚지도 못하고 있어요. 그 후임자인 바로 김동연 지사가 지금 끙끙거리고 있죠. 같은 편이라 말도 못하고 있고, 만약 국힘이 만약 경기도 지사였어봐요. 지금 벌써 난리가 뒤집어졌을 겁니다. 지금 언론이 시끄러웠을 거예요. 하지만 지금 경기도 지사가 김동연이니까 쉬쉬하고 있는 거죠. 지금 청년들이 거리로 나온 이유가 바로 이런 것 때문에 그런 겁니다. 이렇게 무능한 자가 본인이 일 잘한다고 계속 플랜카드 붙여놓고 저희 동네도 붙여놨어요. 이재명만큼 일 잘하는 정치인 누가 있냐? 아니, 그거 그냥 다 마케팅이고 다 거짓말입니다. 절대 믿으시면 안 돼요. 그나마 유일하게 이재명이 일 잘했다고 평가받던 사업이 하나 있었습니다. 그게 바로 하천 계곡 사업이었죠. 그런데 그게 다 구라였다잖아요. 이재명 대표가 경기도지사 시절 자신의 직책으로 남양주 시장이었던 조광한 전 시장의 업적을 뺏어서 자신의 업적으로 그냥 밀어 넣었다잖아요. 오죽했으면 남양주 조광한 전 시장이 더불어민주당 탈당하고 국민의힘까지 들어갔겠습니까? 남의 공적을 뺏어서 자기 공적으로 삼는 이런 파렴치한 이재명, 이런 얘기가 있다는 거죠. 계곡 정비 사업은 진짜 조광한 작품인데 그걸 가로챈 이재명, 이런 얘기가 많이 돌아다니고 있습니다. 이러니까 지금 부산의 젊은 청년들이 대통령을 지지하면서 반국가 세력 이재명을 구속하고 민주당을 해체하고 지금 이런 구호를 외치면서 지금 집단적으로 지금 거리로 뛰쳐나오고 있다. 바로 이거죠. 그것뿐만 아니라 지금 현직 대통령은 내란과 외환죄 외에는 형사소추를 할 수 없는데도 불구하고 외환죄 수사는 공수처 수관도 아닌데 공수처와 서부지법 판사가 협잡해서 대통령을 체포 구속한 것은 바로 이게 반란이라는 겁니다. 여기 써 있잖아요. 윤 대통령 측 공수처 수사 불법이었다. 검찰 기소도 불법의 연장이다. 이렇게 지금 말을 하고 있는 겁니다. 국민들에게. 이건 뭐 이판사판이잖아요. 지금 대한민국의 반국가 세력이 이렇게나 많아요. 사법부 돌아가는 꼬라지가 정말 심각합니다.